네, 어, 지금 눈꽃 세미나 시작합니다. 네. 어, 오늘 어, 대구에서 굉장히 환영을 받고 세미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잠시 후에 어, 동영상 및 실시간 어, 저희가 어, 세미나 내용 어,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 발효수 뿌립니다. 머리카락 곱슬머리고 어, 굉장히 지저분해요. 자, 이런 머리는 어, 클리닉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까다롭고. 자, 근데 바로 어떻게 돼요? 빗질이 발효수를 뿌렸는데 걸리긴 하지만 쑥쑥 내려가요. 그죠? 굉장히 잘 내려가요. 봐볼게요. 걸리기는 하는데 이렇게 내려갑니다. 네, 잘 내려가요. 자, 자, 유리막 단백질도 도포해 주세요. 자, 여기. 네, 도포해 주시고. 자, 여기서 레시피를 드리겠습니다. 자, 유리막 단백질 뿌리고 여기에서 하는데요. 자, 클리닉을 합니다. 근데 열파마를 했어요. 열파마 할 때 유화펌 했어요? 직펌 했어요?
유아펌이요.
자, 유화펌 했죠? 자, 그러면은 매직약 레시피 들어갑니다. 자, 클리닉인데 미쳤나? 매직약을 되게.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발마다 다 차이가 있잖아요.
자, 어, 모발 클리닉이 끝났습니다. 끝났고요. 어, 머리카락이 어떻게 어, 이렇게 윤기가 나게 나왔는지 지금 젖었는데도요. 어, 상당히 어, 좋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머리카락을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말려 볼게요. 네, 어, 옆에는 헤나 모발 어, 염색입니다. 아, 염색 머리인데 어, 파마할 거예요. 그래서 발효수 뿌렸고 그 다음에 어, 유리막 단백질 발랐습니다. 자, 워터 슬라이드 할 겁니다. 네, 어, 지금 이제 그 샴푸만 하고 나왔습니다. 중화하고 어, 트리트먼트는 끝에 마무리 안 발랐어요. 근데 어, 웨이브 너무 잘 나왔고요. 어, 해서 이 머리 어, 한번 또 어, 말라, 말려보겠습니다. 어, 요 머리는 샴푸만 깨끗하게 한 상태입니다. 네, 어, 지금 헤나 모발인데 파마 말렸어요. 그냥. 어, 너무 예쁘죠?
네.
네, 너무 예뻐요. 파마가 뭐 어떻게 이렇게 나와 지금 일 분 만에. 네. 자, 어, 얘는 파마 정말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데 가격으로 따지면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오십만 원, 백만 원.
와, 예술이죠?
아, 이거는
네, 오늘 어, 대구 세미나 퍼펙트 대박입니다. 네, 어, 지금 드라이도요, 그냥 오 분 드라이면 끝입니다. 어, 머릿결이 좋아지면은 어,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어, 원장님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어, 머릿결이 좋아지면은 어, 드라이도 오 분이면 끝납니다.
어떤 게 현상이라고요?
그래서 어, 결이 이렇게 좋아졌어요. 아까 곱슬머리가.
어, 너무 손질이 잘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